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구땡입니다. 오늘은 늘 먹던 당근과 감자가 들어있는 카레 대신 더욱 감칠맛이 입안에서 팡팡 터지는 삼겹 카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리스타트. 먼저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양파 하나를 반 가르고 가능한 얇은 두께가 나오게 채 썰어준 뒤 다 올려줍니다. 그러고 숨이 죽고 진한 갈색빛이 띌 때까지 양파를 한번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이때 뚜껑 덮고 양파의 숨을 빠르게 죽여주면서 골고루 볶아주게 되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양파 볶는 시간을 일 분 일 초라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 인자 양파에서 진한 갈색빛이 띈다면 대패 삼겹살 혹은 우삼겹, 차돌박이 등 얍실하게 썰린 냉동고기를 이백 그램 넣어주고 소금과 후추로 살짝 밑간을 해줍니다. 그러고 넣은 고기도 익을 때까지 다같이 한번 더 볶아주다가 밀크를 두 컵 부어줍니다.
콸콸콸!
그러고 이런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노란 카레가루 세 스푼과 좀 더 맛있는 카레를 원하시는 분은 이런 고형 카레를 한 블럭에서 두 블럭 사이로 넣어주면 막 기가 막힐 겁니다. 여기에 남국민 소스인 돈가스 소스 한 스푼, 고기 맛이 아닌 토마토 맛이 나는 케첩까지 한 스푼 넣어준 뒤에 꾸덕꾸덕한 카레의 느낌이 나도록 은은한 약불에서 오 분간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. 이때 맛있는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를 살짝 추가해주면 주황빛으로 바뀌면서 더욱 군침이 돌게 해줄 겁니다. 휙! 다 됐으면 뜨끈한 흰밥 옆으로 빼주고 파슬리와 후추까지 한번 뿌려주면 이때까지 먹었던 카레와는 또 다른 감칠맛을 느낄 수 있는 삼겹카레 덮밥이 완성됩니다. 이제 한 숟갈 뜨가 한 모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늘 먹던 감자와 당근이 들어있는 카레 대신 색다른 카레의 맛 한번 느껴보이소.